마태복음 1장 4절에 람은 아미나답을 낳고, 그런데 람은 애굽 들어갈 때의 인물이고 아미나답은 애굽 나올 때의 인물입니다. 람과 아미나답 사이에 400년의 공백이 있는데 왜 람이 아미나답을 낳았다고 성경에 기록되었을까요? 예수 그리스도 족보 제1기는 아브라함부터 다윗 왕까지입니다. 아브라함이 태어난 때가 주전 2166년입니다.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해는 주전 1003년입니다. 아브라함 출생 2166년에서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된 1003년을 빼면 1163년 동안이 예수 그리스도 계보 제1기입니다. 다윗이 40년을 통치를 했는데 헤브론에서 7년, 예루살렘에서 33년을 통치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체의 왕이 될 때에 그 시절이 주전 1003년이 1기의 끝이 됩니다. 우리가 보통 한 세대를 30년으로 잡습니다. 그럼 1163년 나누기 30년은 38.77명이 나옵니다. 실제로는 1기에 39명 정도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족보에는 14명만 들어가 있으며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도 25명 정도가 빠져 있는 걸로 나옵니다. 그럼 어디에서 빠져 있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의 일기 족보를 써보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유다, 베레스, 헤스론, 람, 아미나답, 나손, 살몬, 보아스, 오벳, 이새, 다윗 모두 14명입니다. 첫째, 람과 아미나답 사이에 인물들이 빠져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하면 이들의 앞뒤를 살펴보는 겁니다. 람의 아버지가 헤스론이며 헤스론이 애굽에 들어갈 때 70가족 명단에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헤스론의 아들이 람입니다. 창세기 46장 12절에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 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또 베레스의 아들 곧 헤스론과 하물이여 람은 애굽으로 이주할 때 헤스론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헤스론의 이름이 야곱의 70가족 명단에 나옵니다.
그 다음 아미나답의 아들 나손은 광야 40년 동안 유다 지파의 지도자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민수기 2장 3절에 유다 자손의 족장은 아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요, 아미나답과 그 아들 나손은 광야 후기 시대 사람입니다. 이것을 정리하면 애굽 거주 기간이 430년입니다. 애굽에 들어갈 때 인물이 헤스론입니다. 그리고 그 헤스론의 아들이 람입니다. 그 다음 애굽 생활 430년이 흘러갑니다. 그 다음에 애굽에서 출애굽한 다음에 광야에서 40년 동안 훈련을 받습니다. 그런데 그때 광야의 지도자가 나손입니다. 그리고 나손의 아버지가 아미나답입니다. 그러니까 아미나답은 애굽 생활의 말기 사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람과 아미나답 사이에 애굽 거주 기간 430년 동안의 인물들이 빠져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의 거주 기간을 예수 그리스도 족보 일기에서 다 빼버리셨습니다. 그러면 왜 빼버렸느냐? 애굽 생활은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사람들이 살았던 때입니다. 애굽에서 지은 죄를 살펴보면 첫째, 음행의 죄입니다. 둘째, 우상 숭배의 죄를 범했습니다. 에스겔 23장 3절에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진 바 되었나니. 애굽에서 어렸을 때 행음하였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영적으로 어렸을 때를 말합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산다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우리의 왕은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이 10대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신들을 심판하신다고 하셨습니다. 음행의 죄를 짓는 시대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시대에 들어가는 대수를 다 빼버린 겁니다. 우리도 죄를 짓게 되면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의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의의 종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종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의의 종은 순종입니다. 종은 주인의 말에 절대 순종합니다. 의의 종이 되어 순종의 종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런 사람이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사람이 됩니다. 오늘은 첫 번째 람과 아미나답 사이에 애굽 430년 동안 모두가 빠진 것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엔 살몬과 보아스 사이와 남유다 왕들의 빠진 인물들을 함께 알아보시도록 하겠습니다.